새끼는 어디 갔어?
새끼는 또 나갔네, 또.
새끼는 어디 갔어? 얘 저기 천변에 운동도 가죠?
안 가는 데 없어요.
그러니까. 한번 아침 운동 갔는데 얘가
예. 응.
그쪽으로 여기 뭐 보라부터 거기 있다가 그쪽으로 넘어간 것 같아. 제가 왜 거기 갔지 했더니 아저씨가 거기 계시던가. <laughs> 어떻게 그 신호를 보고 거기를 건너가.
운동 갔다가.
응?
<laughs> 신호 보고 건너, 쟤.
그러니까 어쩌다 보니까 그쪽에 있더라고.
그럼. 그럼. 그렇게 영리해.
와, 아이고야. 참. 눈썹은 원래 하얗나?
읽어, 읽어. 어, 맞아. 5개만 주세요. 예, 예.
수고하세요.
예.